도민일보 5면에는 김중환 기자가 전한 소식입니다. 동국제강 당진공장은 지난 30일 안전보건공단 충남지역본부로부터 근로자 건강증진활동 우수사업장으로 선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동국제강 당진공장은 대형 철강사 중 유일하게 건강증진활동 우수 인증을 받은 곳이 되었다고 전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정서 수여식에는 이준현 안전보건공단 충남지역본부장, 이태식 동국제강 당진공장장 등 관계자 20여 명이 참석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근로자 건강증진 우수사업장 선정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 근로자 건강증진 활동을 평가하여 우수한 사업장을 선정하는 제도라고 말하면서 이 평가는 43개 항목을 평가하는데 동국제강 당진공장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과 고위험군 상담 등의 활동이 우수성을 인정받아 선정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고위험군 상담 이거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내가 좀 어디가 안 좋습니다. 내가 이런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고위험군 상담 동국제강 당진공장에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근로자 건강 증진 활동 우수사업장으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수여식에서 이대식 당진공장장은 근로자의 건강과 안전이 필수적인 시대에 지속적인 상생협력을 통해 건강하고 안전한 일터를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공장장께서 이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근로자의 건강과 안전이 필수적이다. 이 시대는 이렇게 인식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동국제강 당진공장은 이 공장장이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당연히 근로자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고 이런 일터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동국제강은 이번 선정에 앞서 지난 3월에도 대중소 안전보건 상생협력 우수 기업으로 선정되었다고 하면서 안전한 사업장 조성에 노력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도 뭐 어떤 게 선정됐네요. 관련된 안전 이런 관련된 게 선정이 됐습니다. 또 수요식 당일에는 안전보건공단과 합동으로 안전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했다고 김중환 기자가 소식을 전했습니다.